제가 환경사업소에 처음 왔을 때 업무가 낯설어서 유튜브를 하면서 업무 전반에 대해서 익히면 좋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, 저뿐만이 아니라 양평 군민분들도 사업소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친근하고 친숙하게 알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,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제가 정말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, 어, 유튜브 제작이라는 게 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사업소 직원분들이 항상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가능했던 일이라 생각이 들고, 어, 상을 받게 된 것도 유명호 소장님과 정호진 팀장님을 포함해서 저희 직원, 저희 사업소 직원분들이 모두 열심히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 생각합니다. 어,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꾸준히 업로드할 계획이고, 이번에 새로 오신 주사님들이 정말 열심히 영상 제작에 도움을 많이 주고 계세요. 그래서 어, 그 주사님들과 함께 환경사업소를 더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영상, 어, 영상을 만드는데 힘쓸 계획입니다.